저희는 이로파레입니다. 저희 오미부터 자기소개할게요.
병아리
야, 야, 우리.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로파레에서 흰색을 맡고 있는 귀요미라고 합니다. 하나 둘 하면 귀요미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귀요미! 감사합니다.
코유 코이스로 하면 hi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코이요 코이스로. 안녕하세요. 이로파레 핑크색 담당 코이라고 합니다. 하나 둘 하면 코이짱이라 불러주세요. 하나 둘.
제가 우유 좋아해? 라고 하면은 응이라고 해주세요. 우유 좋아해? 안녕하세요. 이로파레에서 하늘색을 맡고 있는 우유라고 합니다. 제가 せーの 하면은 우유링이라고 불러주세요. せーの.
네, 오늘 츄스테분들 오이롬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그리고 안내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코이가 지금 다리 부상 문제로 원래 오늘 무대를 어, 앉아서 진행해야 됐던 상황이었는데 무대를 너무 하고 싶어해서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제가 상태를 불러서 무대를 하게 됐는데 오늘 그래서 실수할 수도 있어도 다들 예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그리고 다음 라이브 언제죠?
저희 다음 라이브는 바로 내일 세토리에서 열리는 스스메 아이돌입니다. 특이로 세라복 입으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저희 그럼 나머지 두 곡 들려드리도록 할게요.